봄은 저려왔건만은 세상사 쓸쓸하더라. 나도 어찌 청춘 일러니 오날 백발헌심하구나. 내 청춘도 날 버리고 속절없이 가버렸으니 왔다 갈 줄 아는 봄을 반겨 헌들 쓸데 있나. 하다 하다 나 하다 하다 하야야 넘어가야 바라기에 세바라야 갱갱갱갱 구갱갱 어지사다바야 사다바야 망아로니가. 자, 노래 한번 해봐. 도장은 아무나 찍나. 시작. 도장은 아무나 찍나. 도장은 아무나 찍나.
난 모르는 소리가 여기 지금 저기 전 작가님 노래 잘해요.
<laughs>
한번 시켜봐요.
아니 그러니까 왜 그러냐면 반드시 빚보증 쓰지 말란 말이야.